잠언 8장 11절에서 16절 말씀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폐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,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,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, 나로 말미암아 재산과 종귀한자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. 아멘.